이거 진짜 주식이나 사업 장사하는 분들은 이런 얘기 잘 들어야 돼. 어. 자, 그러면 그 당시에 그 무역 루트가 그렇게 돼요. 어메 어메 어메, 개, 저기 왜 개가 왔다 갔다 하고 지랄이야. <laughs> 어? 그러면 저기 그 연타발은 어떻게 돼요? 자, 연타발이 그 당시에 나중에 보니까 대부분 다른 무역상들은 왕복형 무역상이에요. 대부분 그래. 상하이 가서 비단, 소금하고 비단을 바꿔서 가져오거나 아니면 한반도 강화도로 와가지고 어떻게 돼요? 약재하고 바꿔. 그런데 나머지는 기타 등등이야. 이게 제일 수익이 나, 많이 남는 그 무역 그 루트야, 이게. 그 당시에 고구려 입장에서. 자, 고구려 무역상들 입장에서 그 이게 수익이 제일 남아. 자, 여기서 수익을 많이 남, 남기려면 어떠냐? 상하이에서 비단을 바꿔서 비단을 사가지고 어떻게 인도에서 시나이반도까지 가. 그런 애들이 있어. 그러면 수익을 겁나게 많이 나. 그러면 거기까지 오면, 그러면 거기 가면 시나이반도나 이런 쪽에 가면 예전에 유리 제품, 그러니까 사막에 가면 유리 제품이 많아. 유리가, 유리 제품이 거의 지금으로 따지자면 거의 다이아몬드 수준급으로 어떻게 가격을 치죠. 자, 그 당시에 시나이반도까지 가면 돈을 겁나게 벌어. 자, 어떻게 되냐? 자, 비단을 가지고 어떻게 돼요? 이걸 인도에도 안 팔고 상하이에서 비단을 가지고 어떻게 돼요? 어, 저기 시나이반도로 가면 비단하고 뭐하고 바꿔요? 유리 제품하고 바꿔. 거기 사막에서 유리 제품이 있어. 자, 이게, 이게 사막에는 모래가 많죠. 모래를 갖다가 이 안에 유리가 섞여 있어. 그럼 유리는 녹는 용도가 낮아. 그럼 불로 이거 떼면 어떻게 유리물이 흘러내려. 그죠? 그럼 그 유리로 해가지고 예전에 티비 보면 유리로 해서 막 입으로 막 바람으로 불어가지고 막 공도 만들고 막 그죠? 그럼 유리 제품을 만들어. 자, 시나이 반도가 주변이 다 사막이죠. 사하라 사막이나 여기 사우디 반도 다 사막이죠. 그러면 거기에는 유리 제품을 만드는 장인들이 많아요. 자, 유리 제품은 그 지역에서도 비싼 물건이야. 근데 유리 제품이나 유리컵이나 대표적인 게 유리컵이야. 유리컵이 이걸 갖다가 여기 저기 이제 그걸 유리컵을 갖다가 이걸 어디서 제일 비싸게 사주냐? 그 당시에 무역 루트가 어떻게 되냐면 그 연타발 무역 루트가 그래. 상하이에서 비단을 사가지고 저기 뭐냐 시나이 반도까지 가요. 그러면 사, 거기가 사막지이기 때문에 유리 제품을 만드는 장인들만. 그럼 대부분 뭐냐, 유리 제품은 컵이에요. 컵이 제일 비싸게 봐요. 컵은 우리가 물을 마실 때 컵을 따르니까 많이 쓰죠. 컵이 제일 비싸. 많이 쓰고. 유리 컵을 갖다가 사와요. 시나이 반도에서.
자, 거기에서도 유리컵은 비싼 물건이에요. 근데 그 유리컵은 여기 동양에서는 구경을 못해. 그럼 어떻게 되냐? 지금으로 따지자면 그 유리컵을 얼마의 가치로 이제 저기 중, 동양으로 가져오면 이제 그 제일 비싸게 유리컵을 받아주는 게 어디냐? 상하이 쪽에서 제일 비싸게 받아줘. 그러면 다시 시나이 반도에서 비단과 유리컵을 바꿔요. 그러면 유리컵을 가지고 상하이에 가져오면 어떻게 돼요? 비단을 겁나게 또 그걸 비단으로 또 바꿔. 그럼 겁나게 많이 바꾸겠죠. 예를 들어서 저기 똑같은 품목을 한 백 개를 가져왔어. 백 필을 가져왔어. 상하이에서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베네치아에서 유리를 바꿔가지고 다시 상하이로 그걸 저기 가서 유리를 다시 저기 그 저기 뭐냐 그 저기 그, 그 비단으로 바꿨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최하 만 개 이상은 바꿨어. 만 개에서 십만 개로 바꿀 수가 있어. 십만 개까지 바꿀 수가 있어. 자, 상하이에서 출발할 때는 비단이 백 필이었어. 그 소금하고 바꾼 게. 근데 베네치아 갔다가 다시 여기 그 저기 갔다가 거기서 유리로 바꿔서 유리로 상하이로 가져와서 상하이에서 다시 이걸 갖다가 비단으로 바꾼 거야. 그러니까 비단 몇, 그 몇 필이 돼요? 백 필이 십만 필까지요. 천 배야. 십만 필까지도 살 수가 있어. 최하 백 배에서 많게는 천 배까지라고 했어, 그 당시. 상하이에서 저기 그 시나이 반도까지 한번 왔다 갔다 하면 비단을 백 개를 가지고 출발했는데 나중에 어, 아, 어때요? 비단을 최하 만 개에서 십만 개까지 그걸 바꿀 수 있다고. 백 배, 천 배 장사. 최하 백 배에서 많게는 천 배 장사를 했다고 해요, 그 당시. 갈만하죠. 목숨 걸고 갈만하죠. 어. 그 무역길이 백 배, 천 배야. 근데 그 무역길이 원체 험하기 때문에 그 무역길 그거 보고 갔다가 어떻게 해요? 어, 자, 재산은 다 뺏기고 다 어떻게 물고기 밥 된 그 상인들 수-, 수두룩해. 그게 굉장히 리스크가 높기 때문에 아무나 못 가요, 그 무역길을. 알아. 그 상하이에서 비단 떼서 저기 베네, 저기 뭐냐, 그, 저기 뭐냐, 그 시나이 반도에서 유리컵 보고 바꿔서 오면 한 번만 갔다 오면 떼부자가 돼. 다 알아. 근데 가면 어떻게 해적들한테 다 잡혀가지고 어떻게 돼요? 전재산 비단 다 뺏기고 어떻게 돼요? 물고기 밥 돼. 뒤져. 근데 이러니까 못 가는 거야. 그게 돈이 되는 건 알아. 근데 못 가. 왜? 원체 리스크가 세니까. 뒤지니까 잘못하면. 그럼 어떻게 되냐? 그 리스크를 갖다가 커버를 하려면 어떻게 되냐? 상당히 규모화가 좀 돼야 돼.
해적을 막아낼 정도의 규모화가 돼야 돼. 조그만 상단을 갔다가 어때가 바로 가서 뒤져. 해적들한테. 그러니까 말레이시아 해협도 못 지나가 <laughs> 거기는. 말레이시아 해협이 유- 거기가 악명 높은 해적 소굴 지역이야 거기가. 상하이에서 인도로 가려면 말레이시아 해협을 무조건 통과해야 돼. 거기에 해적들이 다 어떻게 어, 다 저기 상주하고 있어. 그럼 조그만 그 상단들은 거기 가면 어떻게 다 뒤지는 거야 그냥. 거기도 통과를 못해 말레이시아 해협을. 그럼 어떠냐, 해적들하고 해적들을 막아낼 수 있는 병력이 상단이 갖춰져야 돼. 어, 연타발은 그게 됐던 거야. 그러면 해적들이 만나면 어떠냐, 해적들하고 싸워서 이길 정도는 돼야 돼. 그러면 서, 선원들이 많이 죽어. 그럼 선원들도 안 갈라고 해 그거. 그 돈 몇 푼 벌라고 하다가 거기다 뒤질, 뒤질 거면 조금 먹고 그냥 고구려하고 여기 저기 상하이만 왔다 갔다 하는 게 낫지. 거기 가다가 뒤져. 그러니까 거기가 리스크가 굉장히 세. 그러니까 말레이시아 해협을 통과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거기가 해적 소굴 지역이야, 말레이시아 해협이. 예, 모든 상단이 그 해협을 다 통과를 해야 돼. 그러면 거기 지나가면 이렇게 멀리서 보면 다 보여. 눈이 좋은 애들은. 어, 저기 호구 들어옵니다. 어, 저 캡틴! 호구가 들어옵니다. 호구 왔어? 어, 야, 저기 몇 명 정도 되냐? 저기 한 얘네들 상당 규모가 한 저기 한 열 몇 명밖에 안 되는데요. 그냥 우리는 한 백 명이 넘지. 가자! <laughs> 뭐 어떻게 이제 가서 다 터는 거야, 이제. 자, 해적 애들은 싸움 잘 잘해. 근데 백 명이 넘어요, 해적 선원들은. 근데 상단 저쪽 애들이 어떻게 해요? 어, 애들이 열 명 몇밖에 안 돼. 자, 이게 게임이 돼요, 안 돼요? 어. 게임이 안 돼요. 바로 그냥 어떻게 다, 어, 다 털리는 거야, 그냥. 다 뒤지고 털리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아무나 못 가요, 그 당시에. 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 그 당시에 그 말레이시아 해협을 통과를 하려면 그 해적들이 기본적으로 최하 규모가 적은 애들은 몇십 명이야. 보통 규모가, 해적 규모가 배 한 척에 한 큰 배, 범선 같은 배들이 있어. 그 상선 같은 거 배 있어. 옛날 왜선 있죠? 그럼 그 배 한 명에 열 몇 명 정도 있어요. 그럼 얘네들이 그걸 또 그룹을 뭉쳐. 그럼 얘네들이 이삼십 명이야, 보통. 해적선은 보통 한 배에 열 몇 명 있고, 열 몇 명 있고, 어떻게 한 세 척 정도를 가져가. 한 척만 있으면 나중에 이게 침몰하면 다 뒤져. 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 최소한 세 척은 있어야 돼, 해적도. 한 저, 한 배가 하나가 암초에 부딪히거나 아니면 다른 저기 그 군함 애들하고 싸우다가 소실이 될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다 죽잖아, 배가 없으면. 그러면 보수적인 배, 배가 몇 개 있어야 돼. 그러니까 최소한 세 척 이상은 있어. 해적단 애들은. 배가 세 척 이상 있어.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 그럼 해적단 규모가 적, 적은 규모는 삼십 명 이상은 돼. 아무리 적어도 삼십 명 이상은 돼. 그래야 해적질을 해먹었어. 그럼 규모가 큰 애들은 백 명이 넘어요. 그러면 규모가 큰 애들, 백, 이게, 이 애들 막으려면 어떻게 되냐? 한 이삼백 명의 선원을 끌고 가야 돼. 그 당시에 선원은 해적들이 오면 같이 다 싸워. 무조건 싸워야 돼. 어, 왜? 생사 여탈권이 다 걸려있기 때문에. 그럼 보통 이런 백, 백 명 규모 큰 해적단은 백 명이 넘어. 그럼 얘네들 상대로 싸워서 이기려면 어떠냐? 상단이 삼백 명 정도 규모는 돼야 돼. 어, 연타발 규모가 그 정도야. 그러니까 거의 말레이시아 해협을 통과할 수가 있어. 그 정도 규모가 안 되면 거기 통과를 못 해.